등 터진 새우님께서 보여주신 사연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대학교 다니고 있는 22살 여자입니다. 저에게 고등학교 때부터 친하게 지내온 친구가 있는데요. 친구의 언니가 결혼을 하면서 친구가 살던 투룸에 빈 방이 생겼고 제가 그 방에 들어가서 살게 되면서 저희의 동거가 시작됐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저를 너무 힘들게 합니다. 정확하게 말하자면 친구의 연애가요. 친구에겐 2년 정도 사귄 남자친구가 있는데 집에도 자주 놀러 오는 편이에요.
띵동. 자기야, 나야.
자기야 왔또 보고 싶어 또 왜 이제 왔또? 보고 싶어 또 왜 이제 왔또?
Umjirella. 공주님이 좋아하는 맛있는 빵 사오느라 늦었지.
공주 지금 다이어트 중인데.
뭐? 나는 우리 공주가 여기서 1g도, 단 1g도 사라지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아이 참. 아, 옆에 비비도 있는데 그만해.
진짜 잘한다. 진짜 대박이다. 영광이었습니다, 진짜.
아루 지렐 지렐 저런 지렐도 없습니다.
지렐.
저는 투명인간인지 눈꼴 사나워 죽겠어요. 질투가 나서 힘든 거냐고요? 아니요. 이렇게 늘 사이가 좋으면 차라리 다행이죠.
아, 또.
아, 네.
내 빵빵 오빠 나 살찌면 자기 탓이다니.
지가 처먹어놓고 내 탓이야.
야, 너 지금 뭐라고 했어? 지금 지?
야, 뭐 야라고 했냐? 너 내가 그렇게 부르지 말랬지?
너나 잘해. 누가 여자친구한테 말을 그딴 식으로 해. 이렇게 하면 헤어져. 야, 이 집에서 나가. 나가!
어, 그래, 끝내!
휴. 둘 다 다혈질이라 세상 달달하게 굴다가도 순식간에 마라맛이 돼서 죽일 듯이 싸우는 게 하루 이틀이 아니에요. 싸운 뒤에는 세상 끝난 것처럼 울고불고 하는 친구를 달래는 건 다 제 몫입니다.
베베야,
저 보통 미친놈 아니야. 잘해줬어. 근데요, 지윤아, 지윤, 에? 이게 무슨 소리지?
우리 엄지렐라.
자기야, 너무 섹시하고.
좋아.
그렇게 같이 욕해주면 뭐해요. 며칠 지나면 또 금방 화해해서 쿵덕거리는걸요. 집에 오지 말라고 하고 싶어도 엄밀히 말하면 친구네 집이라서 내가 그걸 어떻게 할 수가 없고.
비비야, 우리 다시 화해했지롱.
그래, 둘이 그만 좀 싸워라.
그래, 나한테 좀 잘해.
뭐? 야, 같이 잘해야지 뭐. 나만 잘못했다는 거야, 뭐야. 야, 저 손 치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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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아, 내 손이 더럽냐? 야, 더럽냐고. 내 손이 더럽냐고.
야, 너 좀 쳤냐?
그래, 쳤다. 어쩔래?
아, 됐다. 나 없이 잘 살아봐.
빵!
쟤 지윤아, 쟤는 진짜 아니야. 아, 네 인생에 도움이 안 돼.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진짜 끝내자.
응. 내가 진짜 나 저 새끼 만나면 나 진짜 개다 개. 야, 비비야. 너 나 오늘 술 마셔줄 거지? 나 진짜 너무 속상해. 술 마셔줘. 응?
알았어, 일단 진정하고 있어봐봐. 내가 맥주 좀 사올게. 그래서 끝이 났냐고요? 지윤아, 맥주 사왔어. 왜 이렇게 조용해? 아, 설마 또?
어, 예. 어, 거기. 어, 거기 맞아.
아, 비비한테 너랑 다시 만나면 나 지금 개라고 했단 말이야.
어, 그래? 그래, 넌 개야. 짖어보자고.
조금 지나면 또 쿵떡거리고 있습니다. 이게 벌써 10번이나 반복됐다면 믿어지세요? 놀랍게도 살려내시는 지금 제 친구는 또 헤어졌다며 쳐 울고 있어요. 저는 둘째치고 친구가 너무 힘들어하는 것 같아 걱정인데 이제 친구가 건강하지 못한 관계를 꼭 정리할 수 있게 도와주고 싶어요.
아휴.
제가 뭐라고 말해야 또는 어떻게 해야 이 친구가 정신을 차릴 수 있을까요?
아, 어렵네요.
굉장히 피곤한 일이죠? 룸메이트가 다혈질 연애를 하고 있는데 저는 근데 와, 이게 진짜 상대 배우에 따라 이렇게 몰입도가 다르지.
진짜 저도 나도 확 갔어요, 진짜.
확! 와,
지금 진짜 좋은 배우거든. 상대방 연기 끌어내주는 게 좋은 배우야.
나 또 없어?
그러니까 연기 왕이 마지막에 등장했네.
<laughs> 와.
아, 그러니까.
진짜 마지막 화에 연기 왕이 등장했어.
오, 지윤이가 막 이렇게 끌어올리니까 원래 이나도 이렇게까지 한데.
아니.
아, 여기 여기. 그러다 다 끝나고 현타 와서
아니 리얼 연기 왕이.
와, 진짜 너무 진짜 대박이에요. 깜짝 놀랐어.
너무 method가 돼서.
앞에 다른 연기들이 다 지워졌어.
아, 아무튼 이분에게 어떻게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지 로맨트를 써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근데 진짜 조심스럽겠다.
아, 이런 연애가 있구나.
이런 애들 많지. 너무 이기주의적이네요. 또, 왜요, 왜?
왜?
아유.
그냥 혼자 당하는 게 너무 딱해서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